여섯 가지 방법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이겨내기. 첫째, 머릿속이 복잡할 때 명상으로 마음의 평온을 찾아보세요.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우울함이 찾아올 때 운동을 통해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운동은 기분을 좋게 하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셋째, 불안함이 느껴질 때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믿어보세요. 자신의 능력을 믿음으로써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넷째, 무기력함이 느껴질 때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기록해보세요. 감사의 마음을 기록함으로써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짜증이 날 때 자신만의 공간에서 잠시 휴식을 취해보세요. 잠시 휴식을 취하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섯째, 자존감이 떨어질 때 에스엔에스를 잠시 멀리하고 현실에 집중해 보세요. 에스엔에스를 잠시 멀리함으로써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.